네, 안녕하세요. 예쁜자매옷장입니다. 이제 며칠 후면 추석이 다가오는데요. 다들 마음은 조금 분주해지시는 것 같아요. 이번에 추석 연휴가 워낙 길다 보니까 좋은 곳으로 여행 가시는다는 분들도 많으시네요. 네, 가시기 전에 예쁜 신발, 예쁜 옷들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소개드리는 옷입니다. 네, 이 옷은 반 오픈형 남방인데요. 옷이 워낙에 좀 세련되게 나와서 지난번 한번 보여드렸는데 반응이 좋았거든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뒷모습이었고요. 지금 앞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 이렇게 스트링으로 조절할 수 있고요. 네, 소매 쪽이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소매하고 뒤쪽, 그죠?
네. 색상은 브라운, 블랙 이렇게 두 컬러 나온답니다.
네, 뒷모습이고요. 이게 블랙 바지랑 이렇게 매치했는데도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laughs> 네, 사이즈는 한 66 반까지 추천드리고 싶네요.
맞아요. 네. 네.
네, 예쁜 브라운색 반 오픈 남방 보여드렸습니다. 네, 두 번째 보여드리는 옷은 이렇게 꽃가라가 너무 시원하고 예쁜 소재가 이게 지금 뭐라 그러지, 잔잔한 골덴 스타일이거든요.
그림. 맞아요.
네, 그래서 요거는 자켓처럼 또 남방처럼 입어도 되는 약간 반 크롭형, 네, 남방입니다. 지금 앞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옷은 사실 오늘 촬영 끝나고 바로 <laughs> 나가야 되는 옷이거든요. 네, 이 사이즈는 한 5, 66 분들께 추천드려 볼게요. 뒷모습이고요. 이 옷은 사장님, 그죠? 제가 생각할 때 청바지랑 매치하면 상당히 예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맞아요. 네, 짧아서 이런 청바지나 배기바지 같은데 위에 입으시면 상당히 이쁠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난 영상에서 지금 보여드리는 이 청바지 구매하셨던 분들 상당히 좋아하셨는데요. 그거 같이 한번 지금 매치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566 되시는 분들 입으시면 되겠어요.
네, 동생이 입고 있는 요 바지 같은 청바지랍니다.
네.
앞모습 사장님 잠깐만 카메라 당기면, 네, 요 청바지 지금 청배기 바지 556677 나오는데요. 미처 못 보신 분 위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예쁜 청배기 바지 지금 보여드렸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리는, 네, 체크 남방인데요. 이건 영상에는 지금 처음 올리는데 사실은 저희 매장에는 지난주부터 상당히 반응 좋은 그런 옷이거든요. 소재가 정말 부드러워서 좀 부드러운 소재 찾으시는 분들은 딱이에요.
네.
그리고 앞에 이렇게 주머니가 두 개 있고요. 색상 지금 잡아드리는데요. 팔 쪽에 이렇게 또 덧대어 있는 게 있고요.
네, 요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 사이즈는 조금 넉넉해 보이는데.
넉넉해서 77까지 가능하시고요.
네.
네, 뒷모습입니다.
네.
네, 뒷모습도 샤링이 하나 들어있고요.
소재가 워싱이 돼가지고 입으면 굉장히 가볍고, 네, 매장에서 손님들이 착용하시고 소재가 너무 부드럽고 가볍다고 많이 좋아하시네요.
네.
네, 요 지금 남방에는
남방도 네. 살짝 요거는 일자핏 배기 청바지다.
살짝 일자핏, 네, 요 청바지랑 또 입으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쁠 것 같네요.
네. 네, 요 저희가 매장에서 이렇게 코디 해드렸잖아요.
네, 요렇게 코디해서 저희가 팔았는데, 네,
그죠? 네. 요 바지를 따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바지 사장님 든 김에 제가 한번 설명해 볼게요.
네,
네, 이 바지는 이렇게 전체 밴딩으로 되어 있는 한 9부 정도 되는 청배기 바지인데 약간 일자핏이고요.
네,
아래쪽에 이렇게 트임이 있고요. 이 바지는 항상 제가 너무 사랑해서 많은 말씀을 좀 드린 편인데, 봄에도 여름에도 가을에도 이렇게 소재를 달리해서 버전이 나온 옷인데 오늘 가을 버전, 예, 9부 청배기 바지 보여드렸답니다.
네, 사이즈는 56677까지 나온답니다.
맞아요. 사장님 한 번만 더 예쁘게 매치해 봐 주세요.
네.
둘이. <laughs> 너무 예쁘다.
<laughs>
이렇게 딱 입고, 네, 지금 이렇게 입으시고 또 조금 더 살살해지면 위에 뭐 점퍼나 조끼 같은 거 입으셔도 그죠?
이렇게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네, 네, 네,
길이가 적당해서 뭐 조금은 넣어주셔도 되고 밖으로 빼셔도 그래 긴 기장이 아니라서요. 이렇게 저렇게 코디하기가 굉장히 세련될 것 같아요.
네. 네, 예쁜 청배기 바지와 체크 남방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다음에 보여드리는 옷도 역시 남방형 브라우스인데요. 저희가 영상에는 처음 올리는 옷인데 반응이 너무 좋았고요. 지금 아래쪽에 사장님 한 번만 더. 네, 이렇게 트임이 있고요. 네, 이렇게 팔 쪽은 여기 살짝 이렇게 접어서 입어도 예쁘고, 이 나염이 너무 예뻐요.
네, 엄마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네,
네, 요건 색상은 브라운이랑 블랙 칼라 이렇게 두 칼라 나온답니다.
색상이 블랙.
네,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합니다.
네,
네, 뒷모습 한번 잡을까요?
네, 사장님 이것도 뒷모습 한번 우리가, 네,
네, 예쁘죠?
아, 이것도 셔링이 있네요. 살짝.
네, 네네. 올해는 요런 컬러가 조금 유행인 듯 하네요.
네, 요런 옷들은 저희 매장에서 판매했던 어떤 옷들과도 다 잘 어울리니까 참고하셔서 예쁜 브라우스형 남방, 브라운과 블랙 다 보여드렸습니다. 네, 점퍼 보여드립니다. 이 점퍼는 사이즈가 조금 넉넉해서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위쪽에는 네, 이렇게 스트링으로 조절하면서 예쁘게 잡아줄 수 있답니다. 카라가 아니고 스트링 조절되는 만두 카라 스타일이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옆에 트임이 이렇게 있으면서 역시 스트링으로 조절하면서 네, 예쁘게 옷을 조절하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약간 세련된 점퍼랍니다. 네, 팔 모습이고요. 지금 현재는 팔을 살짝 접은 상태인데요. 약간 접으면 8부, 9부 길이가 나오고 또 전체 내리면 팔목까지 덮는 긴 기장이 된답니다.
뒷모습입니다.
뒷모습입니다. 뒷모습 위에 한번 잡아볼게요. 카라 쪽, 네, 참 예쁘죠? 그리고 이쪽에도 자연스럽게 셔링이 살짝 있고요. 아래쪽에 내려오면, 네, 안쪽과 이렇게 하나가 더 떼어져 있어서 길이감이 조금 더 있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짧은 기장이 아니라서 엉덩이를 한 반 정도, 반보다 조금 더 접는 앞뒤로 길이가 조금 있는, 네, 편안한 그런 점퍼랍니다.
네, 소재도 빳빳하면서 힘이 있고 해서 옷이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만지기만 해도.
네.
네, 색깔도 브라운이라서 옷 받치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요즘은 밑에 베이지 바지를 많이 입으니까요.
네.
네, 브라운 밑에 베이지 바지를 넣어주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청바지, 저희 집에서 추천드리는 요 청바지랑 같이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네요.
네, 사장님 설명 감사해요.
네. <laughs> 네.
네, 예쁜 브라운색 점퍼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네, 이번에 보이는 점퍼는 지난 영상에 올려서, 네, 블랙이랑 베이지랑 반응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처음 보는 분들 위해서 한 번 더 소개하겠습니다. 네, 앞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요. 네, 팔도 벌룬 소매라 가지고, 네, 살짝 걷어서 입어도 예쁘고 내려 입어도 예쁜 한 9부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래쪽에 이렇게 역시 요즘은 옷들이 참 스트링, 그죠, 가지고 많이 활용을 한다.
네. 밑에 바지가 오버핏이다 보니까 거의 다 이렇게 스트링이 잡히네요.
예뻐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목도 스트링으로 예쁘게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위에도 역시, 네. 네.
네, 밑에 여기는 자기 체형에 맞게 스트링으로 조정해서 예쁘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는 정말 위에 티 하나만 입기에는 조금, 그죠?
옆선도 샤링, 네. 맞아요. 이제 네네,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점퍼나 뭘 하나.
아침 저녁으로 날씨도 조금씩 살살 하더라고요.
네. 감기 조심하세요.
네, 지금 딱 입으면 되는 그런 점퍼였습니다.
<laughs> 네. 사이즈 사장님 사이즈는?
아, 사이즈 77까지 가능합니다.
네, 77까지 가능한 벌룬 소매 예쁜 점퍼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네.
네, 니트 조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니트 조끼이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단추가 있고요. 네, 직조감이 상당히 좋죠. 네, 요즘 같은 계절에는 정말 조끼가 좀 필수인 것 같아요. 반팔티나 남방, 브라우스 등에 네, 조끼 하나 입어주시면 패션 완성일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래쪽 보이는 요 단추는 오픈이 가능하답니다.
네, 사이즈는 66까지 추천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보여드리는 조끼는 브이넥 조끼이고요. 네, 역시 앞쪽에 작은 단추로 되어 있고요. 옆쪽에 팔 쪽 이렇게 트임이 조금 많이 돼 있어서 어떤 옷에도 입기 편안한 그런 조끼이고요. 네, 오픈이 가능한 단추이기 때문에 하나 정도만 오픈해서 티처럼 그냥 편하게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역시 사이즈는 66까지 추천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리는 네, 티는 요즘 요런 티 다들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그죠? 요런 티 위에 조끼 하나 입으면 이쁠 것 같아. 조끼랑 같이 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요렇게요. 이렇게 입으면 이쁠 것 같죠? 정말 옷 입기가 조금 어중간할 때는 네, 이런 조끼를 활용을 많이 하면 네, 편안하게 잘 입을 수 있답니다. 이렇게 하니까 예쁘죠? 네, 좀 따뜻해도 보이고요. 네, 다음에 보여드리는 네, 니트 조끼. 이 조끼는 캐시미어인데요. 소재가 사이즈가 좀 많이 넉넉해서 77까지 가능하답니다. 네, 역시 아래쪽에 이렇게 트임이 있고요. 뒷기장이 조금 더 길게 나왔습니다. 네, 색상은 블랙이랑 브라운, 네, 두 컬러 나온답니다. 저희가 해마다 이맘때쯤이면 참 조끼를 가지고 네, 참 많이 코디를 해드리고 또 판매량이 많은 그런 조끼들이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심플 화이트 남방입니다. 네, 역시 이런 남방과 이런 조끼 궁합이 상당히 좋죠. 네, 이 심플 남방은 색상은 베이지, 블랙, 화이트 이렇게 세 컬러 나오고요. 사이즈는 55, 66 분들께 추천할게요.
네, 지금까지 예쁜 조끼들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조끼 입은 모습인데요. 마네킹에 저희가 이렇게 DP를 해놨거든요. 반팔 티에 조끼, 네, 옆에 단추 있는 조끼 입은 모습이고요. 색상은 레드, 그린, 화이트, 네이비까지 나오네요. 참고하세요. 네, 이번에는 바지만 소개 조금 먼저 드리겠습니다. 청배기 바지고, 요 청배기 바지는 이름을 아래쪽에 트임이 있어서 트임 구부 청배기 바지라고 넣을 거거든요. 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5, 6, 6, 7, 7 나오는 구부 청 트임 배기 바지입니다. 워낙 제가 설명을 많이 했던 옷이라서 전체적으로 한 번만 보여드리고 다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바지는요. 요 바지가 사실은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그때 너무 너무 일찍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지금 대박인 거죠. <laughs> 네.
이제 날씨가 조금 쌀쌀해지니까 지금 매장에서도 손님들이 좋아하시고 또 영상을 보시고 또 주문이 많이 들어오네요.
네. 네, 지난주에 요 바지 제가 입고 영상에 올렸는데요. 색깔도 지금 브라운색이라서 옷 받치기가 너무 좋고요. 첫째는 무엇보다 굉장히 편하네요, 바지가.
저는 첫째는 가격인데요.
네, 그리고 이게 가격이 지금 행사가로 저희 올려가지고 지금 얼마였죠?
<laughs> 네, 39,000원이요.
39,000원. 네,
저희가 이제 이게 명절 맞이 또는 가을 첫 감사 마음 담아 선물 같은 바지라고 그렇게 소개했었는데 지금 이제 주문이 참 많이 들어오네요.
맞아요. 네, <laughs> 바지.
네. 그래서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한 번 더 소개해드리는데 특가 39,000원 하는 네, 우리 면 배기 바지였고요.
네, 한번 참고하시죠. 네. 네.
요번에 보여드리는 바지는 이것도 청배기 바지인데 이거 사장님이 소개 조금 해주실까요?
네, 이 바지는, 네, 엄청 스판력이 좋고요. 바지 자체가 굉장히 입으면 편하면서도 뭔가 모르게 세련돼 보여요.
네.
뒤에는 살짝 밴드고요.
네.
저는 매장에서 이 바지를 입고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입은 사장님 네, 제가 지금 카메라 잡고 있거든요.
한번, 네, 지금 제가 입고 있어요. 네. 네.
이 바지 우리가 한 조금 올린 지금 됐는데 이거 1등 했잖아요.
너무 반응이 좋아서요.
1등.
지금 저희 집에서 판매 1위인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556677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5667777. 네, 네.
네네. 요 바지 지금 구매 안 하셨던 분들 위해서 조금 더 정성껏 한번 잡아볼게요.
네.
앞쪽에는 이렇게 기본 스타일로 되어 있고 뒤쪽은 이게 밴딩 처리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리고 옷이 스판력이 워낙에 좋아서, 그리고 색상이 또 약간 가을빛 청바지라서 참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네, 다음 바지 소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이제 면 배기 바지가 나오네요.
네.
이 바지는 제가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이 바지 역시 저희가 좀 급한 마음에 빨리 올렸다가 그때는 좀 날씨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지금 요즘 주문 많이 오고 고객분들도 좋아하는 약간 기본형 면 배기 바지인데요.
네.
옷이 좀 깔끔하면서 그때는 좀 두껍다고 느꼈는데 지금 그런 느낌이 안 오네요.
네, 금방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네, 아래쪽은 이렇게 뭐 한번 접어서 입어도 괜찮고 이렇게 전체를 펴도 괜찮고, 역시 아까 청 트임 바지처럼 끝에가 약간 트임이 있던데 사장님.
네. 네, 여기 타임 있어요.
네, 이렇게 트임이 있는, 네, 트임 면 배기 바지라고 이름 붙일게요.
네.
전체 밴딩이랍니다.
네, 색상은 베이지하고 카키 이렇게 좀 진행할게요.
카키. 네, 베이지 카키 56677 이렇게 나오는, 예, 면 배기 바지였습니다.
네. 다음은요, 사장님 이거 설명해 주세요.
제가 할까요?
<laughs> 네, 사장님 제일 좋아하는 옷이에요.
<laughs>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옷이, 이거 하포 조끼인데요.
네. 네.
저희가 이거 여름에 바스락 소재로 너무 사랑을 받다 보니 가을 버전 나와서 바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 역시 사랑받았고, 이 조끼는 색상이 블랙과 베이지 두 컬러 나오는데요. 사이즈 77까지 가능하면서 어디다 입어도 편하고 또 자꾸 손이 가는, 네, 정말 편안한 조끼 보여드렸답니다. 색상은 블랙, 베이지 이렇게 두 컬러 나오는데요. 색상은 지금 실제로 받아보시면 조금 더 베이지 빛일 거예요. 지금 카메라를 잡으니까 약간 브라운 빛이 나는데 실제로 받아보시면 조금 더 베이지 빛이랍니다.
네, 블랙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색상은 이렇게 블랙, 블랙은 좀 깔끔해 보인다. 네, 요거 역시 밑에서 트림이 있어서 조절 가능합니다.
맞아요. 스트링이 있어서 조절 가능하고요.
네, 네,
네, 이렇게 티랑 이렇게 매치했더니 너무 예쁘네요.
네, 맞아요.
그죠? 네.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베이지 바지랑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이너로 입기 좋은, 네, 기본 티 소개하겠습니다. 네, 이 티는 목선은 반목이고요. 네, 아래쪽에 작은 주머니가 있어서 주머니 기본 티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팔은 5부 정도 되네요. 5부 길이의 편안한, 네, 기본 티입니다. 안에 이너로 받쳐 입기가 상당히 편한 그런 티들이죠. 색상은 카키, 브라운, 블랙, 베이지까지 이렇게 네 컬러 나온답니다.
네, 다음은 나염 브라우스인데요. 남방형 브라우스인데 반 오픈이랍니다. 네, 사이즈 아주 넉넉해서 77까지 가능하고요. 예, 이렇게 나염이 상당히 예쁘죠. 네, 팔 길이나 아래쪽에 스트링이나, 네, 팔 쪽 맨 마지막 쪽에는 이렇게 시보리 처리되어 있네요. 네, 뒤쪽에 셔링이 잡혀 있고요. 요즘처럼 옷 입기가 약간 어중간할 때, 네, 이렇게 긴팔 이런 남방형 블라우스 상당히 잘 입어질 것 같아요. 색상은 베이지와 청록색 이렇게 두 컬러 나온답니다. 네, 요 청록색 남방, 네, 색상도 정말 예쁘죠. 가격과 상세 정보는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요 남방들, 요 남방형 브라우스, 네, 가격도 정말 예쁘답니다. 청바지나 배기바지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는, 네, 남방형 블라우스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네, 가을 버전으로 나온, 네, 후드 땡땡이 블라우스입니다. 네, 아래쪽 역시 셔터링으로 되어 있고요. 소재가 가을 소재로 들어와서, 네, 지금 입기 상당히 좋답니다. 지난 여름에 여름 버전 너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그런 스타일입니다. 네, 이번에는 네, 나염, 네, 반집업, 네, 후드 스타일, 네, 브라우스랍니다. 다들 색상이 너무 예뻐서, 네, 견본으로 전부 한 가지씩, 네, 매장에 있는 거 소개해 봅니다. 가을에 단풍이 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오네요. 그죠? 네, 아래쪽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우리 엄마들 몸매 커버에 상당히, 네, 도움이 되는, 네, 그런 디자인이네요. 뒷모습입니다. 네, 후드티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옷들은 다 사이즈가 넉넉해서 77까지 가능한 옷들이랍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옷을 만든 이 브랜드에서는 참 정말 우리 엄마들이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으로 만들어 주셔서 네, 옷을 매치하기가 상당히 좋아요. 블랙과 카키 이렇게 두 컬러랍니다. 네, 긴팔 라이언 후드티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엄청 매끄럽지 못한 점 <laughs> 이해 좀 해주세요. 늘 좋은 날 되세요.